자, 그럼 먼저 Firebase를 사용한 sign in, 그러니까 로그인 씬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씬 리스트 좀 살펴보자면 프로젝트에 scenes 폴더에 우리가 구현할 로비 씬, 메인 씬, sign in scene이 있는데 build 설정에 미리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sign in scene이 어, 게임이 시작될 때 보여지게 되고요. sign in scene에서 로그인이 성공하면 로비 씬, 로비 씬에서는 matchmaking을 성공하면 메인 씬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래서 가장 먼저 로그인을 구현할 sign in scene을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sign in scene의 어, 겉모습을 전부 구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음, 캔버스 밑에 패널, 뭐 타이틀, 텍스트, 그리고 그 다시 밑에 패널, 이메일 필드, 패스워드 필드, sign in 버튼이 있죠. 그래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유지유아이의 기본 요소만 사용했고 특별한 C# 스크립트를 사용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sign in scene에는 사실 단 하나의 C# 스크립트만 존재하는데 여기 보면 auth manager, 그래서 이 auth manager C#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 UI 요소의 필드 값들을 가져오고 반대로 UI 요소의 sign in 버튼을 클릭했을 때 auth manager를 통해서 로그인 과정을 처리할 거예요. 그래서 C# 스크립트는 auth manager의 auth manager 스크립트 하나뿐이고 나머지들은 UGUI 요소를 그대로 사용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면 이메일 필드는 유지유아이의 text input 필드를 사용해서 이 input 필드에 보면 이제 이메일 필드라고 적혀있는 이 input 필드의 값이 auth manager의 이메일 필드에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패스워드 필드, 그래서 여기 이 패스워드 필드의 input 필드 component도 마찬가지로 auth manager의 패스워드 필드라는 필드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drag and drop으로. 마찬가지로 sign in 버튼 같은 경우도 auth manager의 sign in 버튼 필드에 연결이 되어 있죠. 이 경우에는 그냥 UGUI 버튼이에요. 반대로 어, sign in 버튼 component에 on click에 보면 auth manager에, 정확히 얘기하면 auth manager의 auth manager component의 내부에 들어있는 sign in이라는 public method가 할당되어 있고요. 그래서 sign in 버튼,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auth manager 스크립트의 sign in method가 실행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추후 살펴볼 거고요. 기본적으로 씬 구성은 이렇고 이외에 별다른 interaction 요소는 없어요. 그러면 곧장 auth manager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서 완성하도록 할게요. auth manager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서, 자, 열린 auth manager 스크립트를 살펴보면 auth manager는 어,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받아서 해당 계정에 매칭이 되는 계정 정보를 Firebase로부터 들고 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살펴봤을 때 먼저 auth manager 상단에는 Firebase 관련 namespace가 using으로 선언되어 있고 using unity engine 점 scene management랑 using unity engine 점 유아이가 또 추가로 선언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auth manager에서 먼저 public boolean is firebase ready는 현재 앱이나 혹은 현재 앱을 실행하는 환경이 Firebase를 구동할 수 있는 상황인지를 리턴하는 boolean property가 선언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public boolean is sign in on progress는 double tap으로 로그인을 시도하지 않도록, 즉 로그인을 이미 진행하고 있는데 로그인을 또 진행하지 않도록 현재 이미 로그인 과정이 진행 중인지를 표시하는 property로 boolean 값을 리턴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은 우리가 직접 지정을 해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public input field email field랑 public input field password field는 우리가 방금 봤던 그 씬에 있던 이메일 input field랑 어, 패스워드 input field죠. 그래서 해당 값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해당 타입에 맞는 변수를 선언했어요. 그 다음 public button sign in 버튼은 우리가 씬에서 봤었던 그 로그인 버튼, 그리고 public static firebase firebase app과 public static firebase auth firebase auth는 각각 Firebase 전체 어플리케이션을 관리하는 object, 어, Firebase 어플리케이션 중에서도 authentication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object, 그리고 Firebase user user는 Firebase auth를 통해서 이 이메일 필드랑 패스워드 필드에 입력했던 이메일과 패스워드에 대응되는 user 정보를 가져와서 할당할 곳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null이겠죠. 아무것도 할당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가장 먼저 start method에서는 Firebase를 사용 가능한지 여부를 검사할 거예요. 그 다음에 가능하다면 Firebase 앱과 Firebase Auth object를 생성해서 Firebase 기능들을 쓸 수 있도록 해줄 것이고요. 그래서 start method에서는 가장 먼저 일단 sign in 버튼에 interactable을 false로 만들어 줄게요. 그렇게 되면 sign in 버튼을 클릭할 수 없게 되죠. 왜냐면 auth manager의 sign in 버튼 필드에는 이 sign in 버튼이 할당되어 있는데 여기서 interactable을 해제하게 되면 버튼이 클릭이 안 먹거든요. 그래서 기본 값으로는 이렇게 켜져 있지만 스크립트에서 게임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이 sign in 버튼의 interactable을 해제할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곧장 sign in 버튼을 클릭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sign in 버튼을 일단 해제한 다음에 그 다음에 Firebase 앱 클래스에서 check and fix dependency async를 실행하게 되면 현재 Firebase를 구동할 수 있는 환경인지를 어플리케이션의 환경이 체크하고요. 만약에 dependency가 없어서 dependency를 fix할 수 있다면 자동으로 fix 해줘요. 만약에 여기서 어, dependency를 fix할 수 없고 마찬가지로 Firebase를 구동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것을 이 method가 알려줘요. 그리고 async method이기 때문에 실행하자마자 완료를 기다리지 않고 바로 다음 라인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callback이나 체인을 걸어야 돼요. 그래서 이 check and fix dependency async가 끝났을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무언가를 실행하려면 여기에 continue with을 실행하면 되죠. continue with을 통해서 체인을 걸어서 무언가를 실행할 수가 있어요. 이 check and fix dependency async가 끝나는 타이밍에. 그래서 혹시 자바스크립트를 써보셨다면 혹은 뭐 다른 언어나 다른 이제 async 관련 라이브러리를 써보셨다면 then이나 뭐 promise 그런 것과 비슷한 걸 찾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continue with 실행하고요. 이 continue with에 우리가 이 친구가 끝났을 때 실행할 처리를 이어서 넣어주면 되는데 입력으로는 이 task의 결과 상태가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 task를 받는 lambda callback을 구현해주면 되는데 task를 받아서 여기서 var result는 equal task 점 result로 일단은 결과를 받아주고요. 이 task에 만약에 이 result가 not equal 어, dependency status에 available이 아니라면, 즉 Firebase 구동이 가능한 상태가 아니라면 debug.log error로 여기다가 result에 toString을 찍어서 일단 결과의 메시지들을 log error로 띄워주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is Firebase ready도 false로 변경해서 Firebase가 구동 불가능한 상태이므로 어, 이 값을 지정해줘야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Firebase dependency status가 available이라면, 그래서 구동 가능한 상태라면 이때는 is Firebase ready를 true로 변경해주고 현재 Firebase가 구동 가능한 상태임을 외부에서 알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Firebase 앱에 equal, 현재 Firebase 앱은 아무것도 할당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이 Firebase 앱에 이제 Firebase 앱의 점 default instance를 통해서 Firebase 앱의 전체적인 기능을 관리하는 object를 가져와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Firebase auth object도 equal Firebase auth default instance로 authentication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object도 가져와 주고요. 참고로 이 Firebase auth object는 이 Firebase 앱에서 method를 사용해서 얻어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Firebase auth get auth Firebase 앱을 실행해도 결과가 똑같죠. 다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의 Firebase Unity 에스디케이는 get auth를 통해서 Firebase auth object를 얻어내면 간헐적으로 null reference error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는 아마 그냥 버그 같은데 현재 버전에. 그래서 저는 같은 역할을 수행하지만 현재로서는 터지지 않는 Firebase Auth Default Instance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sign in 버튼에 interactable을 equal is Firebase ready로 지정해줘야죠. 즉 Firebase가 준비가 됐다면, 그래서 이게 true라면 sign in 버튼의 interactable이 true가 돼서 클릭 가능한 버튼이 되고 반대로 어, available 하지 않아서 현재 dependency 상태가 그러면 Firebase ready가 false일 테니까 버튼도 interactable이 false가 돼서 클릭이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계속하기 전에 원래라면 마찬가지로 이 continue with 사용하는 게 맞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이게 모바일에서는 제대로 동작하는 것 같았는데 현재 버전에서는 데스크톱에서는 continue with이 간헐적으로 동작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원래 의도라면 continue with을 쓰는 게 맞는데 저는 잠시 현재 버전에서의 버그를 fix하기 위해서 continue with on main thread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continue with 쓰나 continue with on main thread를 쓰나 사실 똑같이 제대로 동작해야 되는데 두 개 차이점이 있다면 하나는 main thread에서의 동작을 보장한다는 거지만 아, 지금으로서는 continue with 쓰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start method가 실행이 되고 어, start method가 실행된 다음에 check and dependency async가 실행되고 얼마간 시간이 지났다가 continue with에 체인을 걸어둔 이 처리가 실행이 되면서 sign in 버튼이 비활성화됐다가 활성화될 거예요. 물론 is firebase ready가 true인 경우에만요. 그럼 save하고 돌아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 sign in 버튼이 잠시 비활성화 될 거예요. 그러다가 얼마간의 한 몇 초 뒤에 sign in 버튼이 다시 활성화가 되겠죠. 플레이 버튼 눌렀을 때 sign in 버튼이 잠시 비활성화가 돼서 회색깔이 됐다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 이렇게 클릭 가능하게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sign in 버튼이 잠시 비활성화됐다가 다시 활성화된 걸 확인을 했고, 그럼 계속해서 auth 매니저에 sign in method를 완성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sign in method는 로그인을 실행하는 method예요.